너 피아노 칠 거야? 쳐봐. <laughs> 한 번에 올라갔어. 아이고 잘 치네. 아유, 아유 난해해라.
누르면 소리가 난다는 걸 아나 봐.
천재야 천재 우리 젬마. 피아노까지 치고. 아이고 잘하네.
오, 멋있어.
난해.
현대 음악이야, 현대 음악.
어디
<laughs>
진정한 의미의 고양이 월츠인데.
진짜. 조심해. 아이 잘하네. <laughs> 나 잘해? <laughs> 는 이게 좋아요. 어구구 어구구. 아이고 좋아. 엄마가 좋은 거야. 턴테이블이 좋은 거야. 네 거야. 냄새 묻히고 있어. 그치도 왔네. 우리 그치도. 그치도 음악 들을까? 같이?
샀어. 내가 사고 품절됐어.
<laughs> 엄청 좋아해. 그래서 <laughs> 마지막 거야. 진짜로 안 돼. 앉아서 들어. 음악 감상하는 거야. 안 돼. 어허이.
이거 한 번 건들면 <laughs> 끝나는.
어, <laughs> 한번 건들면 언니, 언니 오늘 밤새 운다. 언니, 오! 진짜로. 안 되겠다, 아가씨. 아가씨는 안 되겠어요. 그래, 우리 할머니 가서 음악 감상하세요. 조만간 목욕해야겠죠, 우리 클로에.
구피는 자고 있어서 참 다행이다.
음, 그러니까. 구피가 있었으면 난리 났을 거다. 저렇게 조신하게 듣고 있잖아. 진짜 감상하는 애 같아.
피야, 아니 잠이 덜 깨서 멍 때리고 있는 거야? 네가 있었으면 음악 못 들었어. 정말 자줘서 고마워. 무슨 일인가 싶어서 왔는데 저기서 얼음 됐어. 잠이 덜 깼어. 어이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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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지개 키고. 다시 주무시려고요? 그러세요. 주무세요. 밥 먹자. 루피야, 너 자고 있던 거 아니었어? <laughs> 순식간에 여기 왔어? 밥 먹으려고? 아이고, 일 등으로 드셔. 얘들아, 여기도 있다. 일로 와. 근데 쟤네들은 왜 이렇게 뭉쳐서 먹는 걸 좋아할까? 근데 여섯 명인데 누가 있는 거야? <laughs> 클로에, 클로에 할머니지 또. 아유, 정말.
지젤이 밀려났어.
지젤이가 웬일로 밀려나셨어요? 지젤아, 지젤아, 엄마 여기서 줄게. 이리 와. 지젤아, 이리 와. 지젤 이리 와. 아, 구구리가 올 거야? 그래, 구구리가 이리 와.